보통 설교를 준비할 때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는 평소보다 더 많이 간절히 기도하며 준비한 설교입니다. 기도의 내용은 오늘 설교를 듣는 우리 교우들이 혹시라도 오해하지 않도록, 시험 들지 않도록, 오히려 평소 설교보다 더 많은 은혜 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것은 오늘 설교가 우리 교우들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는 상당한 부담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데 저렇게 말씀하시나 궁금하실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헌금, 특별히 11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과 관련된 설교를 들을 때 교우들 가운데에는 교회 재정 상태가 안 좋은가 보다, 헌금을 더 많이 거두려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요즘 경제 사정이 무척 안 좋은데 어렵고 힘든 경제 사정 가운데 고생하다가 교회 나와서 말씀 들으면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자 하는 교우들이 오늘은 교회 갔더니 돈 얘기만 듣고 간다, 이렇게 또 오해하실까 봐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 오늘 말씀은 11조에 대한 본문 말씀인데, 오늘 말씀은 돈에 관한 말씀이 아니고 믿음에 대한 말씀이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말라기서 3장 말씀인데, 이 말씀은 지난 주 중에 우리 교회 새벽 기도의 시간에 함께 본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날마다 성경 말씀을 한 장씩 읽고 묵상하고 있는데, 지난 주 중에 구약 성경 말씀 읽는 것을 마쳤습니다. 대략 한 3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 읽기를 마치고 신약 성경 읽기 시작되었는데, 지난 주 중에 구약 성경 마지막 말씀인 말라기서 말씀, 오늘 본문 말씀 3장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 우리 교우들과 좀 나눠야 되겠다. 그동안 좀 미루어 두었던 11조 헌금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눠야 되겠다. 이런 강한 느낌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다시 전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무척 노골적으로 강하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일조 헌금을 제대로 드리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9절 말씀 계속 보시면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흔들리고 무너지는 이런 상황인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다가 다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흔들리고 무너지는 저주받은 것과 같은 상황인데 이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십일조 헌금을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10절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나를 한번 시험해 보라는 겁니다. 십일조 헌금을 드리면 너희 삶이 어려워지는지 너희 삶에 복이 임하게 되는지 나를 한번 시험해 봐라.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11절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십일조 헌금을 드리고 살면 너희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농사를 지었는데 결실할 때가 되었는데 메뚜기가 와서 다 먹어버리거나 포도나무 열매를 거두어야 되는데 거두기 전에 열매가 떨어지면 헛수고인 것처럼 십일조 헌금 드리지 않고 산다고 해서 너희가 잘 살게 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이러저러하게 흩어져서 헛수고가 된다. 십일조 헌금을 드리면 그렇지 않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12절 말씀에 보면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끝납니다. 십일조 헌금을 드리고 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너희 땅이 아름다워지고 이방 사람들이 너희를 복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말해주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11조 헌금에 대하여서 얼마나 노골적이고 직설적인 말씀입니까? 너희가 내 거 훔쳐갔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나를 시험해 보라고 11조 헌금 드리면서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는지 아닌지 시험해 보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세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 경제 사정이 어려운 것입니까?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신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봉헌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도 했지만 우리가 헌금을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이 가져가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1조 헌금을 해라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먼저 잘 정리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수준이 높은 신앙생활을 요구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다 잘하고 있는데 11조 헌금 드리는 것 이거 한 가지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못하고 있는 겁니다. 기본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생각할 때 11조 헌금 드리는 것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11조 헌금을 드리려고 하면 믿음이 좋은, 믿음이 깊은, 믿음이 성숙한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른 사람이 11조 헌금을 할 수 있겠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주일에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은 기본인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11조 헌금을 드리며 살아가는 것도 기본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1조 헌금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돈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들의 무너진 믿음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봐도 기본이 제대로 안 되면 어느 정도 이상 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이 제대로 안 되면 결국에는 이러저러한 문제가 생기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나라가 저주받은 것과 같은 상황이 된 이유는 지금 기본이 무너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삶을 잘 살고 있는데 11조 헌금 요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11조 헌금에 대하여 이렇게 강하게 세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기본적인 믿음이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헌금에 대한 돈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믿음에 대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헌금하면 부담스러워합니다. 돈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헌금에 대하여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헌금은 부담스러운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에는 뉴스를 볼 때 예전 같으면 종이 신문 보면서 뉴스를 보는 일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종이 신문 보는 일은 별로 없고 주로 인터넷 기사를 보면서 뉴스 보는 일들이 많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보면서 눈에 띄는 제목이 있으면 클릭해서 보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저도 그렇게 뉴스를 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인터넷 기사 제목을 쭉 보다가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눈길을 끄는 제목이 있어서 클릭하고 기사를 본 일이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어떤 것인가 하면 뭔가 좀 문제가 있는 상담할 내용이 있는 사람이 질문을 하면 그 분야의 변호사라든지 상담 전문가가 대답해주는 그런 내용을 기사화한 것인데, 질문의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결혼할 배우자가, 남자친구가 한 달에 70만 원씩 십일조 헌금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된 겁니까? 결혼해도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상황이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기사 밑에 댓글이 쭉 달린 것을 보았는데 좋은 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칭찬하는 말은 하나도 없고 밑에 주로 달린 댓글은 미쳤다, 광신도다, 갈라서라, 이런 내용들이 주로 댓글을 달려 있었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속은 좀 편치 않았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질문의 내용을 나름대로 혼자서 한번 바꿔보았는데 만일 질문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질문을 어떻게 바꿨는가 하면 결혼할 내 남자친구가 있는데 어렵고 힘든 사람들 돕는 구호단체에 매달 70만 원씩 후원을 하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결혼해도 좋겠냐? 이렇게 물으면 질문의 내용이 상당히 달라졌을 겁니다. 칭찬하는 말도 많을 겁니다. 요즘 보기 드문 건실한 청년이다. 결혼해라. 이런 댓글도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액수는 같은데, 같은 액수인데 비난받고 칭찬받고 하는 이유는 헌금에 대하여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밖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헌금은 잘못 판단한 것 같고 속는 것 같고 그래서 별 의미 없는 데 사용하는 돈처럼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는데 교회 밖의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헌금에 대하여서, 특별히 십일조 헌금에 대하여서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헌금 얘기가 돈 얘기로 들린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헌금에 대하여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는 헌금에 대하여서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헌금은 교회에 내는 회비 같은 것이 아니고 세금과 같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말씀하셨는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구약시대로 생각해 보면 요즘 드리는 헌금, 가장 원형적인 모습은 제사 드릴 때 제물로 가지고 오는 것이 헌금이었습니다. 그 제물을 받아서 성전 운영도 하고 관리도 하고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제사장, 레위인 사례도 주고 그러면서 그 제물이 사용되었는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 주로 양과 같은 것이 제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양을 드릴 능력이 없으면 비둘기라도 가지고 와야 됩니다. 비둘기를 드릴 능력이 없으면 밀가루라도 가지고 와야 됩니다. 가난하다고 면제되는 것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돈의 문제라고 하면 있는 사람 더 드리고 없는 사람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된다, 그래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없는 사람은 밀가루라도 가지고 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의 처지를 봐주지 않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이 아니고 헌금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헌금과 관련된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헌금이 어떤 것인가 정리된 말씀이 고린도후서 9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농사를 지을 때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헌금 많이 드리면 복을 많이 받고 헌금을 적게 드리면 복을 적게 받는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 다음 말씀 7절 말씀이 중요한데 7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헌금과 관련해서 알아야 되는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헌금할 때 어떻게 헌금 드려야 되는가 하면 우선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형편대로 한다는 겁니다. 당연한 것이지 않습니까? 형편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형편대로 하는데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형편대로 하는데 더 할 수 있는데 아깝다, 그렇게 아까워하면서 인색함으로 마지못해 하지 말고, 그런가 하면 억지로 별로 할 마음도 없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런 체면 때문에 억지로 이렇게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헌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헌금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한데 하나님은 많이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즐겨낸다는 것은 즐거운 마음으로, 더 나아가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돈이 아니고 돈의 액수가 아니고 헌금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 믿음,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십일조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고 제물도 드리고 그리고 십일조도 나름대로 하기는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향하여서 즐겨내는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런 마음이 그들에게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우리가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사람 같으면 좋은 것 많이 가져다 주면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일 많은 것 갖다 드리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면 사도행전 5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죽지 말았어야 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왜 죽었습니까? 헌금하다 죽었습니다. 땅을 팔아서 절반을 숨겨두고 절반만 헌금하다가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의도를 불순하게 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있는 교회를, 질서를 혼란하게 하는 그들을 벌하신 것인데, 액수로 보면 땅 판 것 절반이니까 얼마나 많은 돈입니까? 주변의 다른 사람들은 놀랬을 겁니다. 그리고 칭찬했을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헌금할 수 있어? 놀랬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헌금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칭찬하신 헌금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과부 여인 두 렙돈 헌금을 칭찬하셨습니다. 렙돈이라고 하는 단위는 동전 가운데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돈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과부 여인이 얼마나 가난했던지 두 렙돈 부끄러워하면서 헌금을 드렸는데 예수님은 칭찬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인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난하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필요 없다고. 너 얼마나 가난한 줄 내가 아는데 헌금할 필요 없다고. 그냥 이거 가지고 가서 너 필요한 거 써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 두 렙돈의 헌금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마음이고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교우들 가운데 십일조 헌금 제대로 못하는 분들도 있고 십일조 헌금 제대로 드리는 분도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느냐 못하느냐, 정확하게 드리느냐 아니냐 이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십일조 헌금에서 중요한 것은 10분의 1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10분의 1을 드리고 나머지 10분의 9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십일조 헌금의 의미가 아니고, 십일조 헌금을 드리는 마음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내 생명을 비롯해서 내 재능, 능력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으로 살아가는 삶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믿고 사는 것이 아니고 나는 앞으로도 하나님 믿는 믿음 믿고 살 것이다. 그 결단이 십일조 헌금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11조뿐만이 아니고 모든 헌금 속에 담겨 있는 뜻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주일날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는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기본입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지 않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보기 좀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는 사람은 11조 헌금도 드리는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부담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러나 저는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 교우들 가운데 바쁜 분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 하시느라고 바쁜 분들 많이 있는데, 제가 바쁜 교우에게 그렇게 바쁘니까 주일 예배 안 나오셔도 된다고, 그렇게 바쁘니까 열심히 일하다가 시간 나면 교회 나오시라고, 그러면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형편이 어려운 교우들에게 형편이 어려우니까 헌금 안 해도 된다고, 하나님 다 이해하신다고, 11조 안 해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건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헌금을 드리는 마음이 믿음의 마음이고 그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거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 깊은 관계와 교제 속에서 우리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게 말씀하셨습니다. 11조 헌금 안 하면 내 거 도둑질하는 거다. 그런데 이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고 11조 헌금을 드리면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내려 주리라. 나를 한번 시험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11조 헌금 드리면 부자 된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런 말씀 아니지만 부자 되는 것보다 더 큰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이러저러한 어려움과 문제가 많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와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방 사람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이렇게 된다는 것인데, 이 말씀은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저 사람들은 참 특이하다, 하는 일마다 어떻게 저렇게 잘 되나, 특이하네, 이렇게 놀라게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강하게 책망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책망하시면서 너희들 잘못했으니까 너희들 이제 포기한다, 그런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싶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믿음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싶어도 줄 수 없기 때문에 11조 헌금을 하라고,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라고, 그러면 너희에게 복을 내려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 중에 자본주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이 돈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많이 벌려고 하고, 돈이 많이 있으면 안심하기도 하고, 돈이 없으면 내 인생 불행하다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린 대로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은 믿음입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제대로 결심하고 결단하고 믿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그래서 그렇게 끌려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물질에 노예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제대로 믿고 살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하늘 문을 열고 복을 내려 주셔서 주변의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 되는가, 그런 말을 듣는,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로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이런 말씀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